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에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아름답고 싱그러운 5월 가정의 달이 벌써 3주째가 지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행복한 가정을 주시고 그 가정을 지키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삶의 안식과 위로와 또한 가정의 평강을 허락하시니 감사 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5월 특별 성령 충만 기도회는 오래전부터 기도하시며 계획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종 목사님들을 모시고 그리스도의 가정 세우기라는 제목으로 특별 부흥 기도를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전날 준비된 예배 후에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주님만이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천국잔치에 초대받은 우리 성도님들 공관 우리 영혼 가운데 말씀으로 은혜받고 거듭나게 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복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먼저 주 앞에 통회하며 회개하길 원합니다. 저희들 매주일 말씀을 먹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기를 원하지만 연약하고 미련한 저희들 육신의 정욕에 제어하지 못하고 세상의 가치와 타협하며 살아왔음을 아버지 앞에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말씀하셨는데 우매한 저희들 자녀들에게 좋은 성적, 좋은 학교, 좋은 직장을 달라고 먼저 떼를 쓰며 기도했던 어리석음을 주 앞에 용서를 빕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을 기도의 무릎으로 키우지 못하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키우려 했던 안일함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타성해져진 우리의 신앙이 욕심과 교만과 성화하지 못한 이 부족한 성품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옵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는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저희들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섭리 가운데 우리 인천 순복음교회를 40년 동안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사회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국민교회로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도의 기쁨은 나의 보람이라 목회 철학으로 시작된 아버지 우리 교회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인류 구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우리 청소년들에게 큰 꿈을 심어주시고 성경적 치료, 칠행복의 토대 위에 세워진 우리 인천 순복음교회가 말씀에 근거하여 이제는 더 아름답게 더 성숙한 교회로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뿌리가 되어 자손 천대에 이르는 은혜가 넘치는 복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불철주야 기도하시며 간구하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고 계획하시는 성사업과 그 지경을 더 넓게 펴주시옵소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이름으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귀한 종 더 푸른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섬기시는 강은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십니다. 준비하신 말씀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무너진 가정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족의 재정이 샘솟게 하여 주시옵시며 자녀들의 앞날에 시온의 대로같이 활짝 열어지는 말씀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궤가 머물렀던 오벧에돔의 가정과 가문에 하나님께서 크게 복을 주셨듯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결단하는 우리 교회 모든 가정들 위해 오벧에돔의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하여 준비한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그 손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린 지성전과 지교회, 인터넷 예배드린 모든 처소에도 동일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하여 헌신하시는 교역자 찬양팀과 남녀 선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동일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부활 생명으로 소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